자식들 다 키워놓고 나니 남는 건 허전한 마음뿐이었어. 그때 남편이 슬쩍 내민 낡은 사진 한 장. 우리 모든 걸 처음 시작했던 그때로 돌아가 볼까? 젊었을 적 꿈꿨던 그림, 붙잡을 시간도 없이 바쁘게 살다 잊었었지. 서랍 속 잠자던 물감 상자를 꺼내니 가슴이 두근거렸어. 서툰 솜씨지만 캔버스 위에 물감을 섞고 색을 입히는 순간만큼은 온전히 나 자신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었지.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 비록 거창한 식사는 아니어도 남편과 마주 앉아 갓 지은 밥과 김치찌개를 나누는 그 소박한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지. 바쁜 일상에 잊고 살았던 동네 뒷산. 천천히 걷다 보면 작은 풀꽃 하나. 스쳐가는 바람 소리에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더군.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 커피 한 잔 기울이며 옛 이야기 꽃 피우는 시간. 사소한 수다 속에서 삶의 깊은 위로를 얻지. 그제야 알았어. 진짜 행복은 거창한 성공이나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소소한 일상 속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마음에서 피어나는 거라는 걸. 매일 아침 뜨는 해, 따뜻한 밥상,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미소. 이 모든 순간들이 바로 진짜 행복임을 나는 이제 알아.